안녕하세요. 재테크 읽는 준생입니다. 정부의 25번째 부동산 대책이 드디어 나왔죠. 특단의 공급 위주 대책이라고 하는데 이번 대책을 보고 나서 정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직 공공재개발, 재건축 부지 확보도 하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추정 공급 물량이나 발표하고 있고 역세권 고밀화, 일조권 룰 변경 등 정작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지 못하는 겉돌기만 하는 정책은 현재의 가격 대란을 진정시키지 못할 뿐더러 오히려 시장에 반감을 일으키면서 또다시 매수세가 확산될 우려가 있기도 합니다. 의정부의 경우 경기 외곽이다 보니 그동안 전세값이 크게 오르지 않으면서 세입자들이 편안하게 전세가 인상 없이 살고 있었는데 고산지구마저 청약 경쟁률이 높게 나오면서 임차인으로 살던 사람들의 불안감은 더욱더 가중되었기도 합니다. 그동안 무주택자로 살아온 사람들의 청약 가점은 상당히 높지만 분양가 상한제에 걸린 주택이라도 공시지가 상승에 따라 일반 분양가가 높게 나오면서 높은 1분가를 듣고 나니 욕이 다 나올 지경이라 합니다. 그 정도로 현재 정부는 30번에 가까운 대책들을 남발하며 자기 목을 조르는 자충수를 수도 없이 두었기 때문에 지금 자율시장 경제체제 자체가 이미 망가진 것 같습니다. 내 집 마련이 아닌 전세로 살겠다는 사람들까지 모두 매수세에 동참시켜버리니 AI 딥러닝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반강제적으로 부동산 지식을 쌓도록 만들고 있으니 시장에 참여하는 플레이어 숫자의 증가 그리고 시장 변동성에 대응하는 노련함의 증가로 인해 집값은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철도의 중심지라고 불리는 평택시 부동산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평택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군기지, 해군 2함대, 평택항이 있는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힘들어진 쌍용차가 있는 산업단지도 있습니다. 그동안 사람들의 인식 속에는 평택은 투자하기 좋은 곳이라는 좋은 투자처라는 인식보다는 경기도 외곽의 저렴한 주거지라는 인식이 강했는데요. 특히 평택은 2017년, 2018년부터 입주하기 시작한 인근의 동탄 신도시로 인해 그동안 투자자로부터 외면을 받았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평택이 외면받았던 이유는 정말 단순하게도 평택에는 25년 이상 된 구축들이 상당히 많았고요. 지제역 인근의 신축들은 또 동탄의 입주 시기와 맞물렸다라는 점, 이 두 가지의 이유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동탄의 입주가 마무리되는 2020년이 돼서야 평택이 주목받게 됩니다. 게다가 지제역 SRT가 개통되면서 지제역에서 수서역까지 20분 만에 주파가 가능할 정도로 교통 편의성이 상당히 높아졌고요. 수서역에 내려서 기업이 많은 강남 선릉역까지 분당선을 타고 17분 만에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수원보다 더 아래에 있는 평택인데도 불구하고 출퇴근 시간이 도보 포함해서 1시간 안에 끊을 수 있게 되는 건데요. 게다가 평택 지제역은 현재 SRT와 수도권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인데 국토교통부에 의하면 수원발 KTX 직결 사업이 지난달 착공에 들어갔다고 하니 추후 지제역이 트리플 역세권으로 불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2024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고요. KTX가 연결된다면 추 서울역 인근까지 출퇴근도 쉽게 가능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도 평택 지제역 이용객 수가 2020년 기준으로 2015년 대비 2배 이상 증가했다고 하며 실제 출근 시간 지하철 플랫폼 못지않은 사람들의 수가 SRT 쪽에도 오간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평택의 호재가 상당한 것으로 인식이 되고요. 결국 거주의 가치는 교통의 편의성부터 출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은 수원까지만 연결되는 GTX C 노선이 추후 평택까지도 연결이 된다면 트리플 역세권을 넘어 쿼드러플 역세권이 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럼 제게 평택에 지금 당장 투자를 할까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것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기 위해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는 건데요. 결국은 주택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따라 집값이 상승하고 하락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평택의 공급량을 무조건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평택은 향후 3년간 약 16,000세대가 입주할 예정이고 현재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조정대상 지역의 무서운 점은 아파트 분양권 매수 시 중도금 승계를 하게 되는데 등기 후 6개월 내 전입이라는 의무가 붙게 되고 다주택자는 중도금 승계 자체가 불가능하기도 합니다. 또한 1주택자는 처분 조건이 따라 붙고요. 그래서 규제 지역 지정과 과다한 입주 물량이 함께 작용이 된다면 주택 거래가 침체되고 가격 빠짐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예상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올 한 해 평택 투자는 정말 실거주 목적이 아니라면 내년으로 미루는 편이 낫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제역 북쪽으로 고덕국제신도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사업 규모로 보면 인구 13만 4,680명, 세대수는 54,499세대입니다. 그런데 결국 평택 전체가 발전할 것은 틀림이 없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을 언제로 잡느냐가 관건이라 생각이 드는데, 투자는 반드시 전세를 끼고 매수를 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고덕신도시 입주장인 올 하반기에 가격 추이를 함께 보면서 그때 결정을 하는 편이 낫지 않겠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리하자면 고덕신도시 입주장 때 지제역 인근의 연식 5년 이내 아파트 가격 추이를 보시고 매수하는 편이 옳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아마 제 생각으로는 올해 고덕신도시 4,000세대가 입주하기 때문에 올 한 해 전세 세입자를 모두 세팅하기에는 정말 어려운 물량이라 생각이 들고요. 고덕신도시의 전세 물량이 남아돌게 된다면 결국 지지역 인근 신축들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급한 마음은 잘 알겠지만 올 한 해는 여유를 가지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